네, 안녕하세요. 취업이 뭐라고의 임송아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뤄볼 주제는 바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SK하이닉스가 이제 우리도 수시 채용을 하겠다라고 밝힌 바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도 많으시고 빨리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고 정말 준비를 하신 분들은 더 박차를 가하고 있을 텐데요. 자, 그럼 하이닉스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엔 과연 얼마나 뽑았으며 하반기에는 얼마나 뽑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은 구체적인 숫자 지금부터 나갑니다. 일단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에는 수시 채용과 정시 채용을 합쳐서 뽑힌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느냐? 신입 기준으로 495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SK 전 그룹사에서 뽑은 인원이 1000명이 약간 안 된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 그래도 SK하이닉스가 그 중에 절반 정도의 채용 규모를 가지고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부서별로 얼마나 많이 뽑았느냐, 이게 또 궁금하실 텐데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삼성전자에 비해서 굉장히 한 부서를 통합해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를 예를 들자면 설비 엔지니어, 공정, 등등등 생산관리 이렇게 직무들을 굉장히 세분화해서 뽑고 있지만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죠. 패키지라든지 소자라든지 직접적으로 양산해내는 혹은 연구해내는 그 분야별로는 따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직무에 대한 세분화가 좀 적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양산기술 가장 많이 뽑는 직무이자 부서죠. 양산기술에서 쭉 뽑아놓고 향후라 하면 교대 근무 1년 내지 2년간에 맞춘 뒤에 그 다음에 각 부서로 TO를 맞춰서 보낸다. 양산기술은 이번 상반기에 얼마나 뽑았냐? 260에서 70명 정도 뽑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과 직무를 물론 하이닉스에서 뽑기도 하는데, 문과 직무라면 경영지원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영업, 유관 직무에서는 30명 50명이 채 안 된다고 합니다. 30명 내외 정도의 규모를 뽑았다고 하니까 결국에 문과 직무에 채용이 많이 일어나는 기업에 좀 더 주력하시는 것도 방법이겠다. 네, 다음으로도 궁금하실 것이 과연 전공별 TO는 어느 정도 되나? 이공계열에 있는 전공 중에 가장 많이 아무래도 뽑는 전, 화, 기를 나눠서 볼 텐데요. 전기전자와 기계과의 비중이 60에서 70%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0에서 30% 정도의 TO가 이제 화공과 신소재를 통합해서 채용을 했다고 하고요. 나머지 10% 정도가 여타의 다른 부서, 환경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등등의 이공계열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더라가 많이 있죠. SK그룹 전체는 굉장히 학벌을 선호한다. SK하이닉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양산기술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스펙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학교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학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다양할 텐데요. 그런데 다만 연구개발 관련된 설계 관련된 직무에 있어서는 스카이의 비중이 압도적이긴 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SK하이닉스나 등등 SK그룹이 좀 여기는 학교를 보는 기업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학점에 대한 부분인데요. 보통 최근 기업에서 채용하는 기준이 학점이다 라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이야기를 방송과 강의 중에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특히나 학점을 그나마 가장 안 본다고 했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최저 학점의 기준이 많이 올라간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하이닉스는 그래도 3.3 밑에 있는 학점의 그런 지원자들이 최종 합격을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다. 학점 같은 경우에는 최저 학점이 3.2, 심지어 3.1까지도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여성 비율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성 지원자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남자를 선호하지 않나요? 걱정을 하실 텐데 여성 비율은 20% 정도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는 여성을 많이 뽑는 기업이에요. 여성 우대하는 기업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기업들의 30%에서 33% 정도의 여성 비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신입 채용 규모를 봤을 때 20% 정도다. 이 채용 규모에 있어서 과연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뽑을까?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최근 추이를 보자면 2018년 하반기 같은 경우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이슈죠. 이번에 뽑히면 청주공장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핫한 이슈였는데 실제로 2018 하반기에는 청주공장 배치를 염두에 두고 뽑은 그런 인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청주공장으로 배치가 많이들 이루어졌었고요. 그래서 아, 다음 해에도 청주 공장인가 하면서 좀 씁쓸하게 지원하셨던 분들은 2019 상반기에는 청주 공장 배치보다는 이미 2018 하반기에 많이 청주 공장 TO를 뽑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2020년에서 21년 정도의 이천 공장이 신규로 지어지는데 거기에 투입될 인력들을 염두하고 뽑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9 상반기 채용된 이 495명에서 6명 정도, 약 500명 정도의 규모는 이천 공장으로 배치가 상당히 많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뽑힐 2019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많이 뽑는 그런 정설이 하나가 있는데, 그럼에도 2019 상반기에 이천 공장 투입 인력을 많이 뽑았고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그 투입 인력에 대한 비율을 염두는 해뒀겠지만 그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2019 하반기에는 조심스럽게 600명 규모의 채용을 예상해봅니다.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는 조금 더 뽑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큰 규모는 아닐 수 있는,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2019 하반기 정도가 되면 이천 신규 공장에 뽑힐 그리고 배치할 인원들이 어느 정도 많이 채워지기 때문에 2020년 상반기가 되면 정말 채용 규모가 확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걸 SK하이닉스가 발표한 수시 채용에 대한 기사와 같이 매칭을 해보자면, 당장 수시 채용은 아니지만 우리도 곧 수시 채용을 가겠다 라고 발표한 것에 미루어 보았을 때 2019 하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일정 규모를 유지를 하고 2020년 상반기부터 점차 줄여나가서 2020년 상반기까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2020년 하반기 혹은 2021년 상반기 정도에는 완전 수시채용 제도로 돌아서지 않을까. 그래서 2019 하반기에는 약 600명 정도를 뽑고 2000 그리고 20년 상반기에는 300명 내지 많으면 400명, 그래서 점차 규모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최고 연령 궁금하실 거예요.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 물론 이례적으로 더 많은 연령이신 분이 취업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번 채용에서는 실제로 커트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여성 26세, 남성 30세 정도라고 합니다. 여성 26살이나 남성 지원자 30살은 그래도 좀 보였지만 그 이상은 거의 찾기가 어려웠다.